신약성경 삼백오십이 페이지 히브리서의 말씀을 볼 차례인데요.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히브리서 참 신비한 책입니다. 대부분의 성경은 저자가 알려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히브리서는 아직도 누가 도대체 이 히브리서를 기록을 했는지 알지를 못해요. 초대교회 때부터도 이 히브리서의 저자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자, 성경이 누가 그것을 기록했는가? 만약 그것이 우리에게 알려지는 것이 필요했다면 하나님이 허락하셨겠죠. 하지만 히브리서는 어떤 사람이 이 히브리서를 지었느냐, 그 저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메시지가 중요한데요. 구약이 서른아홉 권이 있고 신약이 스물일곱 권이 있잖아요. 근데 신구약은 합쳐서 육십육 권인데 그 메시지 일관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신약은 신약으로서의 특징, 또 구약은 구약으로서의 특징이 분명히 드러나는데, 구약 성경에서 가장 신약 성경과 비슷한 내용을 보이는 성경이 있어요. 그것이 이사야서예요. 이사야서에 보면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뭐 그런 말도 있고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는 모습을 바로 옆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구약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칠백 년 전에 기록이 된 이사야서가 어떻게 이렇게 생생하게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사야서를 보통 구약 성경 안에 있는 신약 성경이다, 그렇게 불러요. 반면에 이 히브리서는 신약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지만 신약 성경 안에 있는 구약 성경이다, 그렇게 불러요. 왜냐하면 구약적인 메시지가 너무 많은데 특별히 구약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 중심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제사에 대해서 가장 신약적인 해석을 해주는 책, 그러면서 또 구약에 대한 그 제사에 대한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조금은 이해하기 어려운 책이 이 신약의 히브리서예요. 근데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가장 잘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구약의 레위기가 있잖아요. 레위기를 가장 잘 설명해 준 책이 히브리서다. 레위기와 예수님을 연결시켜서 가장 잘 해석해 준 책이 바로 이 히브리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히브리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내용이 우리가 지금 성경 교육을 많이 받은 우리도 이걸 이해하기가 조금 좀 쉽지는 않아요. 여기 보면 뭐 멜기세덱 이야기도 나오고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초대교회 때 그 성도들의 그 신학적인 수준이 아마 지금보다는 좀 낮았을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우리 지금 성경을 이천 년 동안 계속 연구하고 공부하고 얼마나 이 설교도 많이 행해지고요. 얼마나 신학적인 서적이 얼마나 많아요. 해마다 그런 책들이 계속해서 새로 만들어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 지금의 신학적인 수준이 이천 년 전보다는 월등 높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이 히브리서 뒷부분에 보면요, 내가 너희에게 간단하게 썼노니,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이런 내용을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간단하게 이렇게 썼다라고 말할 정도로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학적인 지식이나 수준도 결코 우리와 우리보다 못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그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은요, 우리의 지적인 수준하고 별로 관계가 없어요. 우린 자꾸 그렇게 생각해요. 공자왈 맹자왈 했던 그 시대의 사람들은 과학적인 지식이 낮아, 별로 없었기 때문에 뭐 전기도 그때는 몰랐고 뭐 우리가 쓰는 기계 같은 것도 그때는 몰랐잖아요. 그럼 그때의 사람들의 어떤 지적인 수준이라든지 그 양심의 수준이라든지 이런 것이 우리보다 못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공자, 공자가 지은 그 성경책, 아니 성경, 공자가 지은 그런 책들, 또 공자와 같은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 예레미야거든요. 예레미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긴 그런 글들, 지금 우리가 보면 유치합니까? 그렇지가 않죠. 그렇지가 않아요. 오히려 지금보다 더 깊은 그런 생각을 우리에게 주는 내용들이 과거의 책들이에요. 그래서 과거의 책들이라고 해서 우리와 지금 이해하는 수준이 다르지 않다. 오히려 우리보다 더 수준이 깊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히브리란 말은요, 어, 원래는 유대인들을 <clears throat> 멸시해서 부른 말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가 어, 유대인들을 히브리 사람 이렇게 부르는데, 이 강을 건너왔다 그런 뜻이죠. 그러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살다가 강을 건너서 티그리스 강, 유, 유프라테스 강, 그 큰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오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당시 갈대아 우르라는 아주 중심지에서 아무도 알지 못하는 저 변두리 가나안 땅으로 옮겨온 사람들. 그러니까 중심지에서 주변으로 가면은 사람들이 별로 그게 좋게 생각 안 하죠. 그 반대를 좋게 생각하죠. 주변에 있다가 중심으로 가는 거를 좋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중심에 있다가 주변으로 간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 그런 의미에서 히브리인 그렇게 불렀어요. 강을 건너온 사람들, 강을 건너간 사람들. 근데 이제 이 히브리란 말이 유대인들을 통칭하는 그런 말이 됐습니다. 자, 이 히브리서는요, 그 기록된 배경을 우리가 알면은 거의 대부분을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는 당시 로마의 기독교 박해로 인해서, 특별히 네로 황제 때부터 그 박해가 시작이 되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초기 교회 기독교 성도들의 그 믿음이 많이 흔들렸습니다. 실제적으로 핍박도 많이 받았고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한 가지 이유로 직업을 잃어버리거나 집에서 내쫓기거나 거리로 내몰리게 된 거예요.
이것이 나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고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났지요. 그러니까 그 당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 실질적인 불안감이라든지 이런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만약 우리도 지금 그와 똑같은 상황을 겪게 된다면 교회 다니는 성도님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아마 믿음에서 떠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와 비슷한 일이 이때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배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하면서, 로마는 원래부터 그 모든 종교에 대해서 수용 정책을 썼어요. 로마가 그렇게 단시간 내에 많은 영토를 정복하고 큰 제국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각각의 지역에 자치권을 허락을 해줬고 세금만 잘 바치면 무슨 종교를 믿든지 그런 것을 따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잘 기독교인들도 성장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 네로 때부터 박해가 시작됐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기독교는 유대교와 이렇게 좀 분리가 되는 과정이었습니다. 유대교에서는 예수님을 잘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기독교인들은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시다라고 철저하게 믿습니다. 이제 이게 이렇게 나눠지는 과정에 있었어요. 근데 이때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일어나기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 했어요. 유대교는 박해를 받지 않으니까 내가 일단 목숨을 건져야 된다, 내가 일단 살고 봐야 된다 하는 식으로 유대교로 다시 넘어가거나 예수님을 믿는 신앙을 아주 공개적으로 부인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이제 그런 배경 속에서 이 히브리서가 지어진 겁니다. 즉, 신앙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자들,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배교를 선택하는 자들에게 대해서 너희가 지금 가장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에서 흔들려서는 안 된다. 너의 목숨이 지금 위협을 받고 있느냐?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어라. 그리고 만약 그것 때문에 목숨을 잃게 된다면 기쁘게 순교하며 그 신앙을 지켜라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 히브리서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 히브리서는 그 읽는 사람들에게 순교를 촉구할 정도로 아주 어, 내용이 아주 강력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뭘 강조하냐면 예수님이 유대교에서 믿는 그 어느 것보다도 예수님이 뛰어나신 분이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전체를 관통하는 한 단어를 꼽아라 라고 하면은 영어 단어로 베터예요. better. B E T T E R. 더 나은. 히브리서에 보면 더 나은, 더 좋은 그런 표현이 많이 나와요. 그 왜 그러냐면 자꾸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너희가 지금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기 때문에. 너희가 유대교에서는 모세를 그렇게 위대한 인물로 생각하지, 그렇지만 모세는 하나님 나라의 종이었어. 근데 예수님은 누구, 누구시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셔. 근데 종을 섬겨야 되겠냐? 아들을 섬겨야 되겠냐? 너희가 유대교에서 천사를 숭배하는 거 잘 알지만 천사는 그냥 사람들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존재야. 근데 예수님은 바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야. 너희가 유대교에서 제사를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지? 어, 그렇지만 유대교의 제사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려져야 되는 불완전한 제사 아니냐. 나 예수님은 어떤 제사를 이루셨냐? 단번에 완전한 제사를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 아니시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도리에서 왜 너희가 돌이키려 하느냐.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장에 수없이 많은 영웅들이 나오죠. 그 영웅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요, 하나같이 이 세상에 살 때 힘들고 어렵고, 거기에 보면 뭐 톱에 잘려서 죽고, 뭐 매맞아서 죽고, 뭐 엄청난 그 믿음의 영웅들의 삶을 보면 다 그렇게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을 우리가 지금 믿음의 영웅으로 지금 우리가 존경하지 않느냐. 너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그 현실을 도피하거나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오히려 꿋꿋하게 맞서서 싸워라 하는 것이 히브리서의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아주 이 히브리서는 강렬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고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이런 육체적인 핍박은 없다 할지라도 그 육체적인 핍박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교묘한 그런 정신적인 그런 핍박이 우리에게 많이 가해지고 있지. 종교다원주의도 있고 세속주의도 있고 물질주의도 있고 뭐 별의별 그런 생각들이 우리 믿음을 흔들려고 합니다. 그런 믿음의 흔들림에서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된다. 꿋꿋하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야 한다 하는 것을 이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런 책입니다. 자, 오늘 이 히브리서의 초, 어, 일 장 앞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